오현택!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그대는 물에 젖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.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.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. 나는 차차에 무지개를 띄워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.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 이태원 걸어 다닐 수도 없지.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. 왜 안 해? 여기도 있구나. 눈이 점점 풀린다. 다리도 따라 풀린다. 끌린다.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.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know what I mean. 지금 이 우리에게는 꿈이야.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. 기분은 미칠 듯이 예술이야. 오에오 오에오 오에오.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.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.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. 오에오 오에오 오에오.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울다가 흐느끼고. 서 이게 뭐야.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났던 날, 미녀 만나기 전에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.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. 예술이었어. 지금 이 우리에게는 꿈이야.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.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. 왜요 왜요 왜요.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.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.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. 왜요 왜요 왜요. 예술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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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술이야. 이런 날이 올 줄이야. 예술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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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술이야. 왜요 왜요 왜요.
예술이야? 예술이지. 예술이야. 예술이야.
예술 맞아. Till the day we die.
와우
O H T.
오에이치티?
나잖아.
너무 싫다 진짜.
자기 자기 아, 내가 내 노래 하겠다는데 불만이야?
피 원래 피에스와이. 형 노래 아니잖아요.
아니 나 그냥 무슨 노래 하는지 모르는 뿐이야. 왜 나한테 그래?
워워워.
아, 아니
숨가쁘게 사랑하는 순간 속 우리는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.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. 내가 살아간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. 이 세상 어느 곳에서
이 세상 어느 곳에서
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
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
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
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.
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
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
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 이 세상 어느 곳에서
이 세상 어느 곳에서
나는 숨결을
느낄 수 있어요.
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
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
나는 언제나 그대
곁에 있겠어요.
어머, 지금까지 오현택 이슬라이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에 내가 해야지. <laughs> 숨 얼마나 들어갔어?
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나? 그때 <laughs> 그때 저희 음악 선생님께서 음악, 노래 해볼 생각 없냐 하셔가지고 그때 사실 성악으로 노래를 시작했었어요. 그래서 한참 하다가 상 못 받고 이러다 보니까 어린 마음에 상처를 받아서 노래를 접었었는데 그냥 중학교, 고등학교 쭉 올라오면서 자연스럽게 다시 노래를 부르게, 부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도 지금까지 쭉 그냥 음악 없이는 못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저한테 있어서 노래란 그냥 영원한 여가거리, 영원한 휴식거리 같아요. 그냥 사실 아무리 기분 안 좋아도 집에서 그냥 노래 들으면서 흥얼거리고 있으면은 그나마 조금 나아지는 편이기도 하고, 뭐 혼자 노래방 가서 열 곡씩 부르는 것도 뭐 저한테는 크게 막 남들처럼 어렵게 느껴지지 않아가지고 그냥 앞으로 계속 어디서든 노래하고 있을 것 같아요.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냥 거기서 노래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니 왜냐면 저희가 말하기 그냥 갑자기 약간 싫다 이게 좀 이상해가지고.
오현택 싫다로 하시죠.
어! 오, 오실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.
어, 오현택 싫다로 하자.
오, 오현택 우.
어, 어, 자, 오현택 하면 우 하면서 이제 막.
아, 좋아요.
아, 좋네요.